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뭐가 미안한데? 그냥 미안해야. 그냥 미안해.
아, 몰라, 미안해.
이제 남자랑 여자가 싸웠어요. 남자가 잘못했어요.
예.
그러면 한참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야 미안해. 그러면 뭐라고 얘기하죠? 뭐가 미안한데?
아, 그렇죠.
뭐가 미안한지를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사과문에 뭐가 미안한지가 안 들어있어요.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뭐가 미안한데? 그냥 미안해야. 그냥 미안해.
아, 몰라, 미안해.
예, 내가 뭘 잘못했는지 앞으로 어떻게 할지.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예.
내가 뭘 잘못했는지가 전혀 들어있지 않아요. 그 사과문에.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자기들이 잘못했다고 전혀 얘기하지 않고 가해자를 옹호하고 윤어게인을 옹호하고 그런 사람들을 계속 받아들이고 오히려 피해자가 잘못했다라고 피해자한테 책임을 전가를 계속 해오다가 1년이 넘어서 갑자기 미안해. 뭐가 미안한데 뭐가 미안한지 본인도 몰라요. 그냥 미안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럼 더 열받아 옆에 있는 사람은.
이런 더 열받아, 더 열받아.
<laughs>
뭐가 미안한데. 근데 이런 거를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누가 잘하냐면 범죄자들이 합니다.
어머.
뭐냐면 내가 때리고 괴롭히고 폭행하고 막 이렇게 한 다음에 나는 잘못 없다, 나는 무죄다 이렇게 주장을 해요. 그리고 피해자 유발론을 계속 얘기하고 갑자기 반성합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왜 반성한다고 할까요? 형량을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아.